안녕하세요. 지금 아저씨와 제가 포켓몬 카드 하고 있는데 이 아저씨 이름은 정체를 모르는데 술 있죠? 술을 이 아저씨가 술을 먹어서 지금 술을 빼려고 해요. 그래서 정성껏 포켓몬 카드 게임을 만들었어요. 아저씨 말 좀 해보세요.
헤헤헤. 뭐 내가 이기겠지. GX, EX 카드를 함께 총 14장을 넣어놨으니까.
아저씨도 GX 카드, EX 카드 다 엄청 많이 넣었습니다.
헤헤헤. 이제 푸른 충격만 받으면 메가뮤즈 EX, X 버전과 조로아크 브레이크를 얻는 건 시그젠 마키다. 그걸로 베니싱 스트라이크를 끝내버리고 속임수로 끝내버려.
제가 동전을 던지겠습니다.
동전을 던져서
제가
뒷면이 나오면 너부터, 앞면이 나오면 나부터 하겠다.
알겠습니다. 술 취한 아저씨.
앞면이 나왔으니까 내가 하나, 둘, 셋.
앞면이 나왔습니다. 아저씨부터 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겼으니까 아저씨부터 하세요.
앞면이 나왔으니까 내가 먼저 기술을 쓰고
아, 이거 뽑아야죠, 덱을.
덱을 먼저 뽑고 지갈기가 나. 그런 다음에 갸라도스 에그 이워킹을 갸라도스로 진화시키고 배틀 컴프레서 플라이어단을 기어 쓰겠다.
뭐, 그거는 엄청
덱에서 원하는 카드 3장을 trash한다. 제렌, 세비퍼,
빨리 하세요. 엄마, 이거 시간표 있어? 시간표가 없어요, 이걸?
당연하지. 피케 3장을 trash한다. 그런 다음에 덱을 다시 섞어주지.
저거 꺼지는 거 아닙니까? 하세요.
배틀 컴프레서 플레이어단의 기어를 trash한다. 그런 다음에
갈 거야. 술 취한 아저씨는.
세비퍼의 특성 포이즌 업을 사용하겠다. 그런 다음에 이벨터를 EX에 데스윙!
여기가 제가 하는데 여기는 술 취한 아저씨가 하는 데입니다.
90 데미지가 된다.
90 데미지밖에 안 돼요?
덱을 한 장.
타이런트 홀! 180 공격! Prize를 한 장 가져갑니다. 아, 덱을 한 장 뽑고
다음에 갸라도스가 나오겠다. 덱을 한 장 뽑고 치갈기의 벤치를 놓고 슈퍼 포켓몬 회수를 쓰겠다. 제발 앞면이 나와야 되는데 동전 앞면! 뒷면이 나왔다.
뒷면이 나왔습니다. 저예요?
나다. 그렇다면 아쿠아테일! 를 쓰기 전에 물에너지를 붙여준다. 아쿠아테일! 동전 던져도 앞면이 나오고 30 데미지를 주게 안 돼. 오케이! 앞면 120 데미지. 아까 90, 210 데미지로 아시킹 GX 기죠.
이럴 수가요. 이기면 GX, EX를 이기면 prize를 한 장, 아, 두 장 가져가는데. 그렇다면
없더니
할 수 없죠. 나오면 제가 먼저예요?
당연하지.
일단 누리라는 GX를 씁니다. 공격! 캐논! 120 공격! 공격.
덱을 한 장 뽑고 아쿠아테일! 다시 한번 동전 던지고 앞면 앞면 앞면
띵띵띵.
90 데미지다.
공격! 캐논! 띵띵띵. Prize를 한 장 가져갑니다.
난 치갈기가 나오고 덱을 한 장 뽑고
아저씨 차례죠? 네?
그렇단 말씀이죠. 그리고 이갈기로 공격! 상대를 혼란으로 만든다.
누리라는 GX
그
이럴 수밖에 없. 해명 120 공격. 동전을 던져. 아면이 나와야 되는데. 아면! 120 공격으로 치갈기 기절. Prize를 한 장 가져갑니다.
데그란트 뽑고.
제 차례니까 여기다 코코바스를 내.
아라리를 벤치
아!
하이퍼볼로 두 장을 출시하겠다. 타격기와 잉어킹을 출시하겠다.
내면 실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알롤라나시 GX로 진화를 시켜줍니다.
여기도 GX가 나왔군요. 세비번호.
그런 다음에 도검니로 공격 30 데미지인데 포이즌 업으로 고도는 도깨 데미지가 곱하기 2가 됐으니까 총 50 데미지다.
졌어요?
아직이다.
공격 해명!
동전 던져.
아면 120 공격으로 누구죠? 세비버 기절. Prize를 한 장.
알롤라나시 GX가 나온다. 데그란트 뽑고 드래곤 해머로 공격 120 데미지로 누리나네가 기절했다.
엄청 세네.
두 장을 가져갔다. 벌써 무승부가 됐지롱.
저기요, 야거리 GX 저쪽.
좋지.
제 차례예요?
응.
뮤츠를 내밀었습니다. 뮤츠를 내밀고 이거 좀 곤란한데요. 여기다 놓고 싶은 얘도 넣어도 돼요?
당연하지. 그래서 진화하려면 진화를 해야지.
GX도요?
당연하지.
근데 왜 얘는요? 얘는 왜 없는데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럼 얘 왜 나왔어요? 유피아 GX를 내겠다.
공격 사이코봉!
120데미지를 얻었네요.
덱을 한 장 뽑고 부활초 사용을
제발 뒷면이 나와야 됩니다.
잠깐만, 이거 잘못 던진 거지.
뒷면입니다.
아니, 이거 이렇게 쳐가지고 던진 거지. 떨어뜨리는 거야.
이제도 뒷면이 나왔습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부활초는 괜히 쓰다고 하고요.
레벨 사용했다. 90 이하의 포켓몬을 가지고 있다. 루나라 GX를 쓸 걸 그랬다.
루나라 GX 있어요?
당연하지.
그럼 내
안녕을 벤치에 내려놓겠다.
안녕을 왜 내려보죠?
자, 그런 다음에 어디 보자. 뭘 쓰면 좋을까. 일단 덱을 한 장 섞어야 되겠지. 안녕의 특성 작별 반지로 덱을 한 장 뽑겠다. 아, 드디어 내가 원하는 루나라 GX가 나왔다.
이런 루나라 GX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알로라 나시 뭐야? 알로라 나시 GX에게 초에너지를 붙이고 있자고. 알로라 나시 GX 한 다음에 헤헤, 루나라 GX가 나옵니다. 한 방에 끝내주지. 기술 섀도우레이 120 데미지인데 초타입이 약점이니까 곱하기 2에서
잠깐만요. 그럼 제가 죽어요?
네. 총 2에서 120 곱하기 2는 240 데미지 뮤츠 EX 기절이다. 마지막 prize 두 장을 가져간다.
우와!
아하하.
잠깐만요.
아하하. 끝났다. 넌 다시 출연을 한 다음에 또 오길 바란다.
아직, 아직입니다.
그때 날 이기길 바란다.
아직입니다. 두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일곱 장을 내밀어 보여. 하지 마! 일곱 장을. 당신은 루나로 싸우세요.
뭐라고? 이미 끝난 게임한테 뭐라는 거야?
여기다 벤치에.
꺼, 꺼.